안녕하세요, 막내피디입니다. 친환경 시대, 요즘 다양한 자동차 브랜드에서 수많은 전기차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현대, 기아, 비엠더블유, 벤츠, Audi, 심지어 포르쉐까지. 제가 아는 거의 모든 브랜드에서 더 멋지고 더 좋은 성능의 전기차 제작에 몰두하고 있는 중인데요. 그런데 얼마 전 저에게 너무나 생소한 브랜드의 차량을 보게 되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작년 십이월 우리나라 자동차 시장에 진출한 두 번째 순수 전기차 브랜드 폴스타입니다. 폴스타라는 브랜드가 저처럼 생소하신 분들도 또 단순히 중국의 자동차 브랜드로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사실 스웨덴의 프리미엄 자동차 브랜드 볼보의 산하 브랜드입니다. 뭐 지금은 중국 지리자동차가 인수해서 중국에서 제조하는 건 사실이기도 하지만요. 그럼 폴스타는 어떤 그룹일까요? 폴스타의 역사는 천구백구십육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스웨덴 투어카 챔피언십 이 회 우승에 얀 슬래시 닐슨이 설립한 플래시 엔지니어링이 그 시초였습니다. 이들은 천구백구십육 년에 볼보의 공식 레이싱팀에 되었고 볼보 팔오공을 touring car로 튜닝하여 스웨덴 투어카 챔피언십에 참가해서 구십육, 구십칠 년 일 위를 차지했죠. 이후 구십팔 년 볼보 에스 사십 슈퍼 투어링으로 이 위를 하는 등 꾸준히 좋은 성적을 거뒀으나 다소 힘들었던 이천사 년 크리스찬 달이 플래시 엔지니어링을 인수하여 이천오 년에 폴스타로 브랜드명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이천구 년 폴스타는 볼보의 모델을 고성능 차량으로 업그레이드하는 볼보의 공식 파트너로 선정되었고 폴스타 퍼포먼스라는 브랜드 산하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이천십삼 년 드디어 볼보의 고성능 퍼포먼스 차량인 에스 육십 폴스타와 브이 육십 폴스타가 처음으로 생산되었고 벤츠의 에이엠지, 비엠더블유의 M처럼 볼보의 고성능 라인업을 전담하는 부서로 자리하게 됩니다. 때마침 이천십이 년에 폭스바겐의 유능한 디자이너 삼 인방을 영입하게 되는데요. 이 디자이너들은 지금의 깔끔하고 선 굵은 디자인으로 볼보 브랜드의 인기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세계적인 전동화 추세에 따라 이천십칠 년 볼보는 폴스타를 분사시켜 독자적인 전기차 브랜드로 변모를 꾀했고 이천십칠 년 하반기 순수 전기차가 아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스포츠카 폴스타 원을 중국에서 최초 공개하고 전세계 열여덟 개국에 사전 예약을 통해 상당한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판매를 시작으로 이십일 년까지 총 삼 년간 생산을 끝으로 현재는 단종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외에서 많은 관심을 받은 폴스타는 한국으로 시선을 돌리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국내 전기차 시장에 진출을 선언하며 첫 전시 공간인 데스티네이션 서울에서 브랜드 런칭을 하며 테슬라에 이어 순수 전기차 해외 브랜드로 자리했습니다. 이후 이십이 년 일월 폴스타투의 온라인 사전 예약을 실시했는데 한 주 만에 일 년치 목표의 두 배인 사천 대를 넘는 계약을 성사하며 성공적인 시작을 알렸고 출시 삼 개월 만에 천 대를 넘게 판매하였습니다. 국내 첫 순수 전기차 브랜드인 테슬라의 경우 부족한 서비스 센터 인프라로 인해 차량이 이상이 생겼을 때 서비스를 받는데 오랜 시간이 소요되어서 고객들의 불편함이 많았는데요.
국내 신규 진출 브랜드이기 때문에 폴스타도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폴스타의 경우는 볼보가 구축한 서비스 센터를 활용해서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향후 폴스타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전세계 폴스타 첫 에스유브이 모델인 폴스타 쓰리가 공개 예정이고, 이십사 년에는 대형 에스유브이 폴스타 포와 작년에 공개한 폴스타 프리셉트 컨셉카의 양산화 모델인 폴스타 파이브의 공개가 예정되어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삼월에는 하드탑 로드스터 모델인 오투 컨셉을 공개했으며 폴스타 식스의 엘에이 콘셉트의 사전 예약도 온라인으로 실시되었는데요. 국내에서는 구월 이십육일부터 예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금 봤을 때 디자인은 정말 예쁘지만 판매가 이천이십육 년이니까 그때 갔을 때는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을지는. 폴스타 코리아의 함종성 대표는 인터뷰를 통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국내 연간 총 삼만 대 판매가 목표며 폴스타 쓰리부터는 볼보의 부품 공유를 낮추고 독자적인 부품과 기술을 사용해서 볼보와의 차별성을 좀 더 뚜렷하게 가지고 가고 폴스타 전용 서비스 센터가 확충될 것이라면서 폴스타의 국내 시장에 대한 의지를 강하게 드러냈습니다. 폴스타 투는 전량 중국에서 생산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반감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폴스타의 국내 상륙은 현재까지로서는 성공적으로 보입니다. 볼보의 디자인 총괄이었던 토마스 잉엘란트가 폴스타의 대표로 역임되면서 디자인의 만족도는 국내 시장에서 아주 높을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그러나 초고속 충전이 지원되지 않고 아쉬운 실내 공간 등 부족한 점들도 아직은 많이 있는데요. 앞으로 폴스타가 이러한 부분들을 해결하고 길잡이가 되어주는 북극성처럼 전기차 시장에도 그 기준이 되어줄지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조금은 생소한 자동차 브랜드 폴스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